천구백팔십삼 년 팔월 십이일 미국 뉴욕 롱아일랜드 몽톡기지. 지도에도 없는 해안의 폐군사기지이자 미국 정부가 비밀리에 운영하던 초극비 실험실이다. 그 안에서 시간을 흔드는 최종 실험이 시작되고 있었다. 실험실 한가운데 금속 프레임으로 고정된 거대한 의자. 그 위에 앉은 소년 던컨 캐머런. 그는 뇌파를 통해 장비와 직접 연결되어 있었고 모든 시스템은 그의 의식에 반응하고 있었다. 과학자 프레스턴 니콜스는 그 장면을 이렇게 회고했다.
덩컨이 의자에 앉는 순간 우리는 이미지가 현실로 바뀌는 장면을 목격했죠. 그의 생각이 실체가 되어 나타났어요.
이 실험의 시작은 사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천구백사십삼 년 필라델피아 해군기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미 해군은 레이더에 보이지 않는 군함을 만들기 위한 극비 실험을 진행했다. 유에스에스 엘드리지호. 군함의 초전도 전자장비를 장착하고 강력한 전자장을 생성한 결과 배는 실제로 눈앞에서 사라졌다. 몇 초 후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버지니아 해군기지에서 그 배가 갑자기 출현했다는 보고가 접수된다. 돌아온 배 안에선 승무원이 선체에 융합된 채 숨져 있었고 일부는 정신착란 상태였으며 두 명의 승무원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정부는 이 사건을 완전 기밀로 봉인했다. 하지만 내부 일부 과학자들은 확신했다. 이건 공간이동이 아니라 시간 자체의 뒤틀림이었다. 사십 년 뒤 미국 정부는 이 가설을 다시 꺼냈다. 비공식 프로젝트명 몽톡 프로젝트. 뉴욕 몽톡 해안의 폐기지를 개조해 시간 조작 실험이 본격화되었다. 그 핵심 장비는 사이코닉 증폭기, 인간의 뇌파를 증폭해 전자기장을 변형시키는 장치였다. 여기에 투입된 특별한 피험자가 있었다. 바로 던컨 캐머런. 던컨은 실험용으로 유전적으로 만들어진 피험자였다. 그는 천구백사십삼 년 유에스에스 엘드리지에 탑승했던 실종 승무원의 유전자를 기반으로 특정 뇌파를 가지도록 조작된 존재였으며 정확한 목적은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인식하는 연결체로 활용하기 위한 것이었다. 그는 생물학적 인간이지만 실험에 최적화된 시간 감응 피험체였다. 천구백팔십삼 년 팔월 십이일 던컨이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자 그의 사고는 증폭됐고 실험실 내 전자계는 붕괴 직전의 상태로 진동했다. 갑자기 실험실 한가운데서 공기 흐름이 찢어지는 듯한 진동이 일어났고 시간의 문이 열렸다. 그 문 너머로 천구백사십삼 년에 유에스에스 엘드리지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사십 년 전 실종됐던 두 명의 승무원이 실험실 안으로 걸어 나왔다. 그들은 공포와 혼란에 빠진 얼굴이었고 현장에 있던 요원들은 즉시 이들을 포위했다. 그중 한 명이 중얼거렸다.
우린 그 안에 갇혔었어. 배는 아직 멈추지 않았어. 계속 떠돌고 있어.
그 순간 몽톡 기지의 전력망이 이 초간 완전 차단되었다. 기지 내 모든 시계는 천구백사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열한 시 공사 분을 가리켰다. 시간은 잠시 되돌아가 있었다. 전자기장이 안정되자 실험 장비들은 재가동되었고 시계는 다시 천구백팔십삼 년으로 돌아왔다. 덩컨은 정신을 잃었고 타임포털은 완전히 사라졌다. 그러나 그 이 초의 시간 동안 실험실 내 일부 장비는 천구백사십 년대 통신 기록을 수신했고 기지 외곽 감시 카메라는 배 형태의 형상이 잠시 나타났던 흔적을 기록으로 남겼다. 그 이후 실험은 급히 종료되었고 덩컨은 기억을 잃은 채 격리되었다. 몽톡 기지는 공식 폐쇄되었으며 모든 기록은 소각 또는 조작되었고 프로젝트의 존재조차 지워졌다. 하지만 프레스턴 니콜스는 몇 년 후 모든 내용을 세상에 공개한다. 그는 말했다.
덩컨은 단순한 소년이 아니었어요. 그는 시간의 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문 너머에서 우리를 바라보던 무언가와 연결됐죠. 그 존재는 인간의 상상을 읽고 그 이미지를 현실에 투영했어요. 우리가 실험으로 열었던 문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었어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영역이었습니다.
지금도 몽톡 기지는 출입 금지 구역으로 남아있다. 기지 근처에서는 갑작스러운 전자기기 오작동, 기록되지 않은 방송 주파수 수신, 익명의 기억 환각 증후군 제보가 이어지고 있다. 그 문은 정말 닫힌 걸까? 덩컨이 열었던 시간의 틈, 그곳을 통해 들어왔던 그 무엇, 그리고 우리가 아직 모르고 있는 다른 차원의 존재. 시간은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조용히 흔들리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